핫한 아시안 음식점들이 많이 있는 도미니언 로드를 오랜만에 찾았다. 친한 동생이 맛있는 분식점이 있다고 해서 쿠쿠라는 분식점을 왔다. 여긴 로스트 치킨이 유명한데 사이드로는 분식이 한가득이다. 뭐가 맛있다고? 로스트 치킨?
이거 먹었었나?
제대로 기억해라.
아니야.
<laughs>
덜덜덜.
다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다 맛있어.
음.
이 로스트도 맛있고 프라이드도 맛있는데 이게 좀 더 특이한 느낌?
음. 퍽퍽하진 않아?
어, 완전.
아, 그래?
어, 주시.
아, 그럼 괜찮아. 내가 roasted chicken을 가끔 먹으면 퍽퍽한 거 너무 싫어하거든.
어, 좀 더 근데 떡볶이가 그렇게 맛있진 않아.
어, 나, 아, 그래?
어,
아, 떡볶이 사진 보고 맛있겠다 했는데 그거 아니구나.
어, 그때 비빔 누들 맛있었어.
그것도 봤어, 온라인에서. 김말이가 있던데 여기는 김말이 없는, 아, 이거 이건가?
왕말이 진짜 맛있어.
아, 이거야? 맛있어?
어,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로제 떡볶이 먹어볼래? 그때 로제를 먹고 떡볶이를 먹어본진 않았어.
그러면 김말이 하나 반으로 잘라달라고.
왜?
칠리? 비빔 누들 맞아?
칠리 비빔, 응, 응. 칠리였던 것 같아.
그거랑 떡볶이.
응.
그리고 뭐였지?
반 콘치즈?
콘치즈?
어, 콘치즈.
이쇼? 이게 그때 먹었던 거야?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 밑에 약간 밥 같은 게 깔려 있었어.
물어봐.
맛있었어. 어, 저 혹시 이거 콘치즈 치킨이 그 밑에 밥같이 깔려 있는 그거 맞나요?
네, 저희 로스트 치킨은 다 밑에 찹쌀이 깔려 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왕 김말이 하나 하고요. 아, 그거 혹시 반으로 잘라주실 수 있어요?
아, 저희 한 다섯 피스로 잘라서 나가는데 괜찮으세요?
아, 네네.
아, 그럼 좋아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떡볶이랑 비빔국수. 감사합니다. 네.
아, 나 웹에서 이거 봤는데 김밥인 줄 알았어.
어, 김밥이 <laughs> 너무 커서.
와, 맛있겠다. 먹어보자. 나 이거 먼저.
나이스.
국물이 맛있는데 덜 배었어.
응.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김말이가 바뀌어서, 어어어.
맛이 되게 특이하다. 김말이, let's go.
Let's go. 언니 어디 또 갔다 왔었어?
집에서 왔는데?
그래가지고, 음.
맛있어. <laughs>
It's not getting bigger. <laughs>
Thank you. Thanks a lot.
우와.
비주얼이
이게 반이라고.
양이 괜찮다.
그치? 너무.
문제가 있었는데. 어?
아니야. 점심에 삼겹살 먹어. 제 맛이 너무 나올 거야.
가져가. 너. 다 맛있네.